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팔 장에서 십이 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또 한 주간 여러분들 사무엘하 후반부를 또 살펴보게 될 텐데, 말씀을 통해서 또 새 힘을 얻고, 근데 새 힘을 얻으려고 하니 오늘부터는 되게 비극적인 <laughs> 비극적인 본문인데 막 쫓겨다니고 다시 광야가 시작되고 막 그러는데, 어쨌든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드렸듯이 팔에서 십이 장인데, 처음에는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거의 절정에 치닫는 그의 치적들, 뭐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죠. 완전 정벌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부 뭐 서쪽, 서쪽에 일부 영토들을 또 가지게 된, 완전히 속국으로 삼아버린 또 그런 치적들이 나옵니다. 서쪽이죠. 이스라엘 기준으로 했을 때, 예루살렘 기준으로 했을 때 블레셋은 서쪽입니다. 그리고 이 절 보면 모압을 쳐서, 모압은 동쪽이죠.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보니까 뭐 소바, 아다데셀 쭉 밑으로 쭉 이제 북쪽 같아요. 그래서 구 절 하맛 왕이 또 무찌르고, 하맛 왕을 무찌르고, 어 그래서 십일 절은 약간 마무리하는 코멘트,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모든 정복한 나라에서 얻은 은과 금, 전리품을 많이 취했다는 것은 이제 어마어마한 대승을 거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다윗이 이걸 하나님께 드리죠. 십이 절 곧 아람과 암, 모압과 암몬과 자손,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다데, 하다데셀에게서 노력한 것과 같이 어떻게 하나님께 드린, 드리니라. 자기 게 아니라는 거 알죠. 여전히 에, 다윗은 광야의 긴 시간들을 통해서 쓴맛을 많이 봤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의 왕자가 하나님 것이 아니고 자기가 전쟁을 통해서 얻은 이 승리를 통한 전리품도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드렸죠. 그래서 예물이라는 건, 헌금이라는 건 단순히 하나님께 세금을 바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보통 우리 십일조를 하거나 뭐 감사한 거나 뭘 드릴 때 그건 그 예물을 드린다는 건 주권의 고백인 겁니다. 경제적 영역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한 주권을 드린다, 이런 개념인 거예요. 다윗은 그렇게 드린 거예요. 신앙이 되게 무르익었죠. 아주 무르익었고, 그리고 구 장에 보면은 아주 훈훈합니다. 다윗은 그 요나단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요나단의 남은 아이들 중에서, 자식들 중에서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풉니다. 그래서 여기 구 장에 보면은 은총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돼서 나와요. 일 절에 보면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리고 삼 절 중반에 보면 내가 그 사람에게 무슨 은총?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한다. 그러니까 단순히 자기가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의 통로가 되어서 어, 지금 또 한편으로는 요나단의 은총을 갚고, 그리고 칠 절에도 보면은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러면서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니, 다윗이 아주 그렇게 바람직한 은혜를 받은 자면 은혜를 당연히 흘려보내야죠. 그리고 얻은 전리품은 자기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게 맞고, 그러니까 다윗은 당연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신앙인으로서의 해야 되는 그런 바른 신앙인의 자세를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다윗의 어떤 그 그걸 너무 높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 그 다음에 바로 <laughs> 밧세바 사건이 나와요. 사람이란 이렇게 약합니다. 신앙 신앙 좋은 사람이 신앙 좋은 사람 신앙 좋다는 것보다는 에, 시, 그 우리는 모두 다 약하기 때문에 늘 내 막 내가 뭘 한다고 해서 내가 아 신앙이 되게 좋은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오르막길보다 내리막길이 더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이제 다윗은 잘 돼가지고 하나님께 드렸지만 그 한편에는 뭐가 자라고 있었습니까? 바로 범죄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래요. 인생이란 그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절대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뭐 할 수 없다. 자고할 수 없다. 그 순간이 더 위험하다? 위험하지 않다? 위험하다는 거예요. 오르막길보다 내리막길이 더 위험합니다. 꼭대기에 절정이 일어났으면 이제는 밑으로 내려가는 <laughs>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일 장부터 끝까지 내리막길입니다. 다시 안 올라와요. 이 이후로는 계속 내리막길입니다. 그 죄를 짓고 십일 장에 큰 죄를 짓고 그 죄의 열매를 계속 먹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다윗의 삶이 참 행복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면 평생 쫓겨다니다가 왕 됐다가 그 다음에 얼마 뒤에 <laughs> 계속 하강 스토리. 아, 과연 다윗은 행복한 사람이었을까? <laughs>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자, 어, 십일 장 보세요. 십일 장 일 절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됐다. 전쟁의 때가 된 거예요. 겨울에 못하니까. 그래서 제십일 절 제일 뒤에 보면 다윗은 출전을 해야 되는데 어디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어떻게 있어요? 그대로 있더라. 이게 부정적 표현이에요. 성경 기자의 부정적 표현. 이 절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이게 그 다니엘서를 가보면 느부갓네살이 다 제국을 평정을 하고 천, 그 옥상 위에 올라가서 자기 제국들을 바라보면서 와, 내가 이, 이 제국은 내 것이다 그러면서 막 혼자 막 그렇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끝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지금 그 장면입니다. 연결되는 장면이에요. 거의 표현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결국 고대 왕궁 옥상에는 도대체 무슨 꿀단지가 있었길래 사람들은 잘 나가기만 하면 옥상에 올라가냐. <laughs> 옥상에 뭐가 있어요? 교만이 있죠. 예. 앞에서는 하나님께 멋있게 주권을 올려드리는 예물을 드리는 모습이 나왔지만 그 다음에 옥상에 올라가서 내 것이라고 마음속에 부유한 마음을 가지는 다윗의 모습. 그 다음에 거기에서 뭘 봅니까? 이제 한 여인을 보인 거예요. 자기의 전우의 동료의 여, 여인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이 여인을 뺐죠. 결국 이건 뭐냐면 제 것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자기 게 아닌데 모든 것이 다 제 것으로 보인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판결은 뭐냐면 다윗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은 뭐냐면 살인과 강도입니다.
그래서 구 절을 가보시면, 구 절을 가보시면, 십이 장 구 절을 가보시면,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를, 여호와의 말씀을 없인적에 나보기에 악을 악을 행하였으나 내가 칼로 어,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죽이고 빼앗고. 이게 다윗의 핵심적인 죄, 죄예요. 물론 이제 간음이나 이런 죄도 있겠지만 사실 왕이기 때문에 에, 가장 중요한 죄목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중요한 죄목은 칼로 죽이고 살인, 그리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다. 그래서 예화도 뭐가 나오냐면은 뭐 부자가 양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 양 뺏어가지고 자기의 소유를 늘렸다. 그래가지고 그, 그런 이제 예화가 나오지 않습니까? 죽이고 빼앗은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의 집에 뭐가 빠지지 않냐면, 빠, 빠지지 않게 될 것이냐고 예언이 되냐면은 칼이 내 집에서 영원히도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게 되게 다윗의 죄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칼은 칼로 갚는 이제 그런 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어, 다윗의 이야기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잘 나갈 땐 중심을 살펴라. 중심은 어디예요? 내 마음. 내 마음이 신앙 뭔가 하나님께 드리고 아, 내가 신앙이 좋아 이러면서도 이 마음속에 교만이 싹 틀 수 있어요. 예, 이해가, 이해를 하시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막 뭔가 막 드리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뭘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마음. 우리의 마음과 태도. 응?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진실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를 다 중심을 살펴야 돼요. 뭘 많이 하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인생에 잘 나갈 때 늘 우리 마음은 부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한 줌도 안 되는 그런 권력을 가지고 한 줌도 안 되는 어떤 그런 돈을 취하고 난 이후에 마음이 붕 떠가지고 세상에 눈에 뵈는 게 없는 그런 상태가 돼버릴 때가 굉장히 많아요. 중심을 살펴야 돼요. 중심을. 하나님 앞에서 보시기에 내가 어떤가. 그 모든 것들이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번 다 같이 시작. 잘 된다. 그럼 위를 보지 말고 어딜 봐라? 옆을 봐라. 옆에 누가 있어요? 므비보셋이 있어요. 므비보셋은 다윗입니다. 다리를 절고 은혜 받을 수 없는 므비보셋이라는 자 자체가 사울의 아들로서 존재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다윗 왕국에서. 그 옆을 봤을 때 므비보셋이 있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자리인데, 그러나 내가 지금 왕자에 하나님께서 앉혀놓은 건데 그걸 데려다 놓고 계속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원래는 어떤 자였는지 그걸 계속 봐야 돼요. 이걸 못 보니까 내려가는 겁니다. 삼 번. 죄가 생각나거든 뭘 떠올려라? 열매를 떠올리라. 무슨 무슨 열매요? 우리가 담배값 같은 거 사면, 담배값 이렇게 사면 에, 막 이상한 그림들 많이 있죠. <laughs> 그 담배 피면서도 찌찌할 거 아닙니까? 그 요즘 더 무서운 그림을 지금 넣는다고 막 담배 인상공사에서 그러더라고요. 한쪽은 물건 팔고 한쪽에서는 이상한 그림 넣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죄가 생각나거든 그와 동시에 담배를 피우면 폐암이 걸린다고 생각하다, 생각하도록 만들듯이 이 다음에 그 자연스럽게 따라올 그 죄, 죄에 대한 대가, 그런 걸 동시에 떠올려 보라는 거예요. 무서운 담배 가게 원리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죄를 좀 늘 겁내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반드시 드러내고 거기에 대한 벌을 또 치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삶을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음, 다윗의 최고의 절정에서 그 다음에 하강곡선의 시작이 되는 밧세바를 범한 사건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가장 잘 될 때 가장 악한 짓을 저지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전혀 다를 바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다윗이 마지막으로 했던 그 선한 일이 므비보셋을 자기의 곁에 뒀던 것, 그것이 결국 자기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했을 텐데 우리는 이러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므비보셋 같은 자들, 정말 우리는 그 주님의 상에 참여할 수, 식사, 식탁에 참여할 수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사실, 그것을 늘 기억하면서 언제 어느 모양 어떤 곳에 있든지 우리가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